자, 반갑습니다. 킬로그램입니다.
뭐라노?
<laughs>
뭔 킬로그램이야 갑자기. 우리 원래 킬로그램이다.
드디어 저희 킬로그램의 마지막 촬영이 다가왔습니다.
아, 마지막.
저희가 벌써 고등학생이 되는 바람에 촬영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아마 촬영 시작을 맹칠이 없을 때, 네, 일 학, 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죠.
야,
<laughs> 중학교 일 학년 그 십이월 이십구일 날 영상을 올렸었어요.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때 이후로 벌써 지금 한 사 년? 삼 년? 삼 년하고 몇, 몇 개월이 지났는데 벌써 이만큼 컸네요, 저희가.
뭐라노?
꺼지라.
좀 이게 어찌하는 거더라? 이건가?
<laughs> 아,
이 되고 있나 이거?
안녕. <laughs> 네, 아무튼 어, 킬로그램의 마지막 촬영, 마지막 영상 탈출단으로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열씨 진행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네.
예.
일단 지금 촬영 시간이 좀 밤이라서 좀 조용히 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오늘이 바로 킬로그램 마지막 촬영 날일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예고편에서 제가 보여주었듯이 오늘 탈출 컨셉은 학교입니다.
와우, 지우학.
아,
지금 우리 학교는.
자, 일단 오늘의 호박, 호박을 가져가도록 합시다. 마지막 호박이 되겠네요.
Oh my goodness. 어, kg. 이거 어디고?
뭐가 여기 어디고?
음. 얼추 보아하니 교시안이 분명하다.
자, 자, 여기지. 이제 킬로그램의 마지막 탈출 장소, 바로 주명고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주명고등학교. 전에 그 테러한다는 거기 아닌가?
네. 오, 일단,
그, 그, 광진중공업 그건데, 테러한다 했던 그, 거긴데.
오, 기억하는구만.
라이노 소사이티는 총 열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주명고등학교 일대를 테러할 작전을 짜두었다. 와, 이 미친놈들이네 이거.
일단 뭐 나중에 스토리는 차차 공개될 것이고, 마지막 탈출단, 이제 탈출 미션은 서로 격려하지 말고 마지막으로 한번 서로 디스합시다.
양맹칠 최근에 성형했는데,
야, 이 미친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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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 <laughs> 잘생겨졌, 아니, 잘생겨졌다고, 잘생겨졌다고.
그게 왜 나오노? 야, 이 새끼야. 기억이 안 나나? 야, 이 새끼 어디 갔노? 없어진노 이 새끼. 죽일라 했더니. 야, 이 새끼야.
<laughs>
이번엔 양맹칠이 준모를 까주시죠.
자, 준모 인스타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뭐야. 아, 아, 진짜 있어.
중 친구들아, 중학교 삼 년
닥치라, 써닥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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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닥치라.
그렇다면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한번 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밥이더라. 자, 지금부터 탈출단 탈출을 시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이 갑자기 왜 밥이고?
근데 중요한 건, 그, 아니, 그거, 그,
조금 발렸다 인겨.
어, 뭐야? 오! 어, 뭐야? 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국 십육 대 시도교육청이 공동으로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삼 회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듣기 능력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교실에 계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라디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하여 주시고 학생 여러분은 답안지에 반, 번호, 그리고
양, 양미치 너무 커졌다. 양미칠이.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했대?
이름을 써넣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는 한 번씩만 들려드리니 잘 듣고 지시에 따라 물음에 답하시기 바랍니다.
남자의 심정으로 적절한 것. Glad, bored, angry, screaming. 아, 이,
준모님 목소리가 안 들린다.
난, 난 네 목소리 잘 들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일 번.
일 번.
다음을 듣고 남자의 심, 아이, 디테일 못 살렸네.
다음을 듣고 남자의 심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다음을 듣고 이래야 되는데.
Hey, Kaksu, what are you doing?
I'm looking for my test paper.
Your test paper? Why?
I should trash my test paper before my mother watch it.
Oh no, it's not honest.
But my grade is too bad.
Actually, I saw your mother having found your test paper.
What? Is that true?
양미칠이 시험지 버리 뿐노.
일 번에 일 번. 이 번.
정답.
이 번.
아이고야.
다음을 듣고 여자가 사고자 하는 물건을 고르시오.
Welcome to Jumyeong High School Contest. I'm Staff Logan.
Hi, I want to buy some stuffs.
What are you looking for?
Hmm, I forgot the name of stuff.
Then let me hear the look for stuff.
Okay. It is usually used by students, and I can write the sentence, Junmo is ugly and Mangchul is ugly too, on this.
썩었노. 안 산다.
Oh, you mean a notebook.
Yeah, that's right.
You can buy notebooks in the store.
Okay, thanks.
음, 답을 알려주면 돼, 그냥.
한 번 더 일 번인가?
삼 번. 다음 상황 설명을 듣고 맹칠이가 준모에게 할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Junmo and Mengchil are escaping from a known high school. While looking for clues, Junmo tells to Mengchil,
Shall we give up escaping?
But Mengchil wants to escape this high school. In this situation, what would Mengchil most likely say to Junmo? Junmo!
<laughs> 와, 근데 디테일 잘 살렸다 이거.
준모.
항상 항상 맹추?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대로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다 했네 이게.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전국 십육 개 시도교육청이 공동으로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삼 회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듣기 능력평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 소리 나는 곳이 따로 있구나. 여분 교복 쓰려면 쓰이소.
뭐 이거 쓴 거이가?
아, 아.
임마가 내 책
학생 여러분들, 아, 아.
어, 조용, 조용.
임마가 내 책
학생 여러분들, 이제 모든 시험이 끝났습니다.
어, 조용, 조용. 조용.
곧 있으면 어, 급식 시간이 올 것이니까 어, 친구들 가만히 자리에 교실에 앉아서 대기해 주시고, 어, 그리고 학생회 여러분들은 어, 지금 즉시 학생회 자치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긴급히 공지할 사항이 있습니다. 학생회 자치실은 어, 이 학년층 복도 맨 끝에 화장실 옆에 있습니다. 네, 이상 안내를 마침.
이 학년층 복도 맨 끝.
어, 저, 저 뭐야 저거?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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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좀비야? 이 학년층 복도 맨 끝 자치실. 근데 지금 가면 좀비가 있으니까 안 가야겠다. 이 학년층 복도 맨 끝. 와, 시간표가 사 교시야. 개꿀인데. 앞문 수리 중 뒷문 이용 바람.
어딨노?
맹출아, 우리 내가 보기엔 여기서 탈출을 해야 돼. 일단 여기서 나가자. 이 학년층 맨 끝에 있대거든. 여기가 이 학년층 맨 끝, 저기 화장실 옆이랬어.
기다려봐라 준모.
그러니까 여기.
어딨노?
난 다른 반 따윈 안 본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 다른 반에 들어가지 말라고. 학생의 자치실이다.
어. 야, 빨리 와. 선생님. 좀비.
어, 저 어찌 갔노?
저, 좀비다.
어디 어디고? 여기 아니야.
학교 배치도?
아, 여기.
여기, 아유, 씨.
내 쥐 때려 팰게. 뭐고 이거?
오, 됐다.
회장이야. 죽이고.
책가기 펜. 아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나는 학생회장 마각수다. 시험이 끝나기 전 나는 보건실에서 사람과 비슷하게 생겼으나 사람을 공격하는 좀비와 같은 존재들을 마주했다. 나는 그들에게 공격당했고 학생의 자취실로 돌아오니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다. 이 학교에 더 이상 피해자를 만들 수 없다. 난 지금부터 스스로를 격리하겠다. 혹시 이 학교에서 생, 나, 살아남은 생존자가 있다면 이걸 꼭 읽어주길 바란다. 나는 많은 것을 알고 있지는 않다. 하지만 이와 관련된 문서들을 도서관에서 본 적이 있다. 도서관에 이 사태에 대한 문서가 존재할 것이다. 또한 과학 시간에 이러한 사태에 대해 백신이 존재한다고 들었다. 백신을 찾아낸다면 나를 구하러 와달라. 내가 학교 정문의 열쇠를 갖고 있겠다. 플러스 난 현재 이 사태의 근원을 교장으로 보고 있다. 그는 현재 도주하여 행방을 찾을 수 없다. 가능하다면 그의 행방도 찾아달라. 뒷일은 내가 처리하겠다. 하지만 교장은 방금 죽는 소리가 들렸죠. 그리고 학교 배치도 일 층에 매점. 아, 이렇게 아까 기역자로 돼 있었으니까 내가 보기엔 일단 교장실부터 가야 돼. 교장실 가자.
오케이, 가보자.
근데 좀비 소리가 많이 난다. 오, 오, 씨, 저, 좀비다.
오씨, 여기 뭔데 이거?
야, 도망가야 돼.
준호 이거 뭐고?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하, 열어버리기.
아이, 미친년아.
<laughs> 스릴 있게 해야지.
<laughs> 갇혀 있어라.
이 층으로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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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한데.
죽, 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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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야, 뒤지겠네.
야, 야.
야, 기다려봐.
어, 도서관, 여기다.
아직 들어가지 마봐. 야, 들어가지 마. 미친 새끼. <laughs> 야, 이거 학교 어떻게 나가냐? 야, 미친놈, 뭐야?
어, 어, 잠깐만. 아이.
아, 좀비 개 많네. 야, 이 새끼들 뭐고?
어,